도수치료라는 게 생각보다 러닝 커브가 되게 길어요, 사실은. 그러니까 미국도 카이로프랙틱 대학이 몇 년 오래 걸리잖아요. 근데 이걸 갖다가 사실 우리나라는 정규 의학 교과 과정에 사실은 이제 도수치료가 이제 도입되고 있는 수준이라.
안녕하세요, 원장님.
안녕하세요.
네. 원장님, 제가 목이 자고 일어났는데 안 움직이더라고요. 그날은 진짜 꼼짝도 못하고 너무 고생했고 한 3주, 4주째인데 아니 이렇게 목을 확 꺾으시는 것 같아서 제가 깜짝 놀랐는데 갑자기 편해져서 저 이거 너무 신기한데요?
많은 환자들이 보면은 어깨 아프고 팔 저리고 목 아프고 머리 아프고 그렇게 찾아오는데, 신경이 전선이잖아요. 근데 척추가 삐뚤어지거나 하면 신경이 눌리겠죠. 그러면 신경이 눌리면서 이제 문제가 나타난단 말이에요. 신경이 눌려서 나타나는 게 저림 증상, 뭐 진짜 심해지면 힘이 빠져요, 그런 증상들이 생기긴 하는데, 이게 현대의학의 기술이 아직까지 되게 이제 한계가 뭐냐면, 혈관은 조영제라는 약을 집어넣어주면 혈관에 약이 차잖아요. 그렇게 해놓고 MRI나 CT를 찍으면은 혈관이 좁아지거나 막힌 데를 찾아낼 수가 있겠죠.
네.
신경을 눌려서 많이 압박을 받고 있는다를 확인할 수 있는 검사가 아직까지 없어요. 그래서 초음파를 볼 수는 있긴 한데, 초음파도 그냥 초음파를 딱 대고 여기 신경 그러고 뒤져 들어가는 게 아니라 혈관 바로 옆에 신경이 이렇게 지나가기 때문에 신경을 찾은 다음에 일일이 찾아 따라가요. 아니면은 근전도라 그래서 근육에다가 전기 자극을 줬을 때 자극을 주면 이게 갔다가 다시 돌아올 거 아니에요. 그러면 그 속도를 보고 아, 여기에서 좀 좁아졌겠다고, 그러니까 되게 간접적인 방법을 쓸 수밖에 없어요. 근데 아까도 봐서 알겠지만은 근육 검사를 이용하게 되면 어떤 근육이 약하면 어떤 신경이 눌렸는지 대충 찾아볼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그 부분을 찾아서 교정해주게 되면 당장 신경이 확 풀리니까 증상이 되게 좋아지겠죠.
초음파 보신 것도 아니고 방금 몇 가지 그냥 검사만 해보시고 <laughs> 근데 원장님 그 근육 검사도 막 뭔가를 한 게 아니라 이렇게 탁탁탁 이렇게 해보시고 그거 어떻게 그렇게 아시는지.
근육 검사 해봤잖아요. <laughs> 그러니까 그거야 이제 뭐, 그러니까 솔직히는 이게 도수치료나 이런 게 안 그래도 좀 최근에 그런 일이 한번 있었는데, 어떤 선생님이 나한테 그걸 물어보는 거예요. 이게 암 환자가 왔는데 케모라 그래서 이제 저기 항암 치료를 받고 있는데 이 환자가 허리가 너무 뻣뻣하다.
네.
그래서 이걸 갖다가 도수치료를 해줘야 될 것 같은데 그 항암 치료를 하는 교수님이 도수치료 받지 말라 그랬다고, 그게 해도 되는데 왜 하면 안 되냐, 그런 질문을 이제 했었던 적이 있거든요. 근데 사실은 엄밀하게는 암 환자는 도수치료를 하지 않는 게 조금 안전하다고 이야기를 해요. 그래서 그 선생님한테 그런 이야기를 했거든요. 절대적으로 못할 건 없는데 이거를 직접적으로 환자한테 어디가 삐뚤어진지를 찾았고 어떤 근육이 문제가 있는지를 알아서 그 근육을 직접 치료해서 도수치료사한테 설명하고 할 수 있으면 해도 된다. 근데 만약에 그렇지 않고 그냥 어떻게 어떻게 하라는 얘기는 없고 치료사가 알아서 치료하고, 근데 문제가 생기면 의사가 책임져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항암제 치료를 하게 되면 아무래도 여러 가지 이제 화학적인 스트레스가 클 거고, 그것 때문에 인대가 되게 느슨해져 있어서 관절 안정성이 떨어져 있을 텐데, 이제 그런 경우에 교정을 하는 거는 좀 위험해서, 그래서 좀 도수치료를 공부를 하고 <laughs> 좀 자신 있고 이제 어느 정도 되면은 조심스럽게 해볼 수는 있겠지만, 그래도 항암 환자인데 좀 위험하지 않을까 그 얘기를 좀 했었거든요.
무슨 얘기냐면 도수치료라는 게 생각보다 러닝 커브가 되게 길어요, 사실은. 그러니까 미국도 카이로프랙틱 대학이 몇 년 오래 걸리잖아요. 근데 이걸 갖다가 사실 우리나라는 정규의학 교과 과정에 사실은 이제 도수치료가 이제 도입되고 있는 수준이라 기준을 만드는 거긴 하거든요. 그래서 이런 환자한테 왜 치료를 했냐, 기준이 뭐고 근거가 뭐냐라고 따졌을 때 그런 걸 확실하게 좀 심어 놓으려고 지금 이제 계속 교과서에 새로운 내용이 들어가요. 특히나 신경외과에서는 도수치료는 이렇게 해야 되고 이런 indication이 있고 이럴 땐 하지 말고 이런 걸 좀 자꾸 정해주긴 하는데, 아직까지는 학교에서 그런 부분을 전혀 가르치질 않거든요. 근데 갑자기 이제 졸업하고 나와서 나는 이제 개업을 하려고 하는데 도수치료라는 걸 하면 이제 좀 그래도 좀 돈이 되니까 하겠다라고 생각을 하고 들어가 버리면, 다행히 치료를 잘해서 괜찮으면 다행인데 뼈도 약하고 인대도 약할 텐데 뭔가 문제가 생겨서 환자가 통증을 되게 심하게 호소한다 그러면 이거는 감당이 안 될 가능성이 높아요.